안녕하세요. 한국영상자료원에서 영사기사로 근무하고 있는 허윤석이라고 합니다. 먼저 1부에서 화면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요. 2부에서는 극장 상영관의 일반인들이 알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화면비란 보통 극장의 스크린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보통 직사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로 부분을 X라고 봤을 때 세로 부분을 Y라고 보면 X 대 Y가 화면비인 거거든요. X가 얼마, Y가 얼마냐에 따라서 화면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필름 영화인 경우엔 어차피 네 가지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스탠다드라고 하는 1.33대 1 버전과 1.66대 1, 1.85대 1, 2.35대 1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고요. 우선 화면비를 이야기하려면 영화 필름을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데, 한 컷, 한 프레임에 네 개의 perforation으로 이루어진 한 프레임을 영화 한 컷이라고 하는데, 무성 영화 때는 그 화면 안에 모두 사진처럼 찍힐 수가 있었어요. 유성 영화로 넘어오면서 음성이 들어가는 사운드 부분을 뺀 나머지가 화면이 된 거였죠. 그래서 1.33대 1, 1.37대 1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었는데, 이 1.37대 1에 대한 얘기는 1950년 미국에서 컬러 TV가 보급되면서 영화협회와 TV협회가 나누어서 약간 분쟁을 일으키기 시작을 했었어요. 컬러 TV가 보급화되면서 영화협회에서는 좀 위기의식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이 서로 의견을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두 협회가 둘 다 스탠다드로 규정하자 해서 1.33대 1, 1.37대 1이 모두 스탠다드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유럽 쪽에서 만화 영화, 애니메이션을 1.66대 1로 보면 아, 더 보기 좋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만화 영화를 1.66대 1로 찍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1970년, 80년이 넘어오면서 비스타 비전이라고 하는 1.85대 1 버전, 와이드 비전을 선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시네라마라는, 그러니까 정말 와이드한, 지금 뭐 시네마 스코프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큰 비율, 화면 비로 얘기한다면 2.35대 1 정도의 그런 와이드한 버전을 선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놀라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봐야 정말 영화를 볼만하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영화관을 더 많이 찾게 됐던 것 같아요. 영화는 아, 그래도 극장 가서 봐야지 라는 그런 몰입도 같은 게 생겨나가고 점점 더 발전을 하면서 지금의 아이맥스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 화면비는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너무 많이 변화하고 있어요. 자유자재로 화면비를 만들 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거는 어찌 보면 감독의 영역인 거죠. 감독님께서 내 영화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정말 다양한 화면비가 많이 등장했는데, 자비에 돌란 감독이 만든 맘이라는 영화는 1:1, 그랜드 부다페스트 같은 영화는 중간중간에 화면비가 바뀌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거는 감독의 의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영화를 보면 블랙바가 생기는데요. 화면비를 위해서 일부러 블랙바를 넣는 경우들이 있어요. 원래 블랙바를 넣는 건 붐 마이크를 안 보이기 위해서 블랙바를 넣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디지털 시대에서는 이 화면비를 위해서 블랙바를 넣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마스크를 얘기할 때는 영사기 쪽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디지털 영사기를 DLP라고 하고 일반 아날로그 35mm 영사기를 필름 영사기라고 하는데, 필름 영사기를 이해하려면 필름이 지나가는 방향에 가이드 롤러들을 지나서 아파추어라는 부분이 있어요. 화면이 나가는 부분인데요. 뒤에서 램프가 빛을 쏘면 그 아파추어 부분에 빛이 모이게 되고 그 필름이 지나가면서 현상이 되면서 렌즈를 통과해서 가는데, 그 사이에 마스크라는 게 있어요. 그 마스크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영사 거리에서 화면비를 맞췄지만 마스크로서 좀 더 세밀하게 우리 극장의 스크린에 맞는 사이즈로 맞추기 위한 디테일한 작업이에요. 물론 이 스크린 커튼으로도 가능하지만 화면 자체만으로는 마스크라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영사기사 또는 그 전문가들이 직접 육안으로 화면을 쏴보면서 화면비를 맞추게 돼 있죠. 그래서 마스크는 그 화면비에 따라서 다 제각각이에요. 일단은 육안으로밖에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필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가지로 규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화면이 그러니까 내 얼굴이 그대로 찍혀 있는데 이 프레임 안에 다 들어간다 하면 이거는 스탠다드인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위아래 블랙 같은 게 보인다 하면 1.66 혹은 1.85 대 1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내 얼굴이 길게 찍혔다, 근데 프레임 안에 다 들어갔다 그러면 2.35 대 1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물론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건 영사기사의 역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실기시험을 볼 때도 자격증을 취득할 때 여러 개의 화면비가 섞인 시험용 필름을 놓고 화면을 뒤집어 놓기도 하고 화면비를 여러 개를 섞어 놓기도 해요. 그래서 영사를 하면서 영사기사가 육안으로 보면서 캐치를 해야 되거든요. 스탠다드입니다. 이거는 CS입니다. 뭐 비스타비전입니다. 이걸 복명복창을 하면서 시험을 봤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아, 얘는 이거를 다 인지하고 있구나 라고 시험 감독님께서 합격을 해주시는 거죠. 제가 예전에 영사를 하면서 실수한 적이 있었어요. 1.66대 1과 1.85대 1이 굉장히 구분하기 힘들어요. 육안으로 봤을 때 블랙바 부분이 미세하게 크기가 다르거든요. 근데 과연 이 한 프레임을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느냐? 또 다른 프레임에서는 또 달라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붐마이크를 없애기 위해서 블랙바 처리를 했지만 붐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블랙바 처리를 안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한 권을 모두 영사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1.66대 1 화면 사이즈의 렌즈를 장착하고 영사를 해서 보는 것과 또 영사 중에 1.85대 1 렌즈로 교체해서 다시 영사를 해보는 방법. 이게 가장 정확해요. 스크린에 비춰지는 규격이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죠. 1부에서는 화면비, 블랙바, 마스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2부에서는 영사기사 TMI, 상영관의 꿀팁 같은 거, 그리고 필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훑어보는 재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